자, 오늘은 이제 징크스가 버프가 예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번 판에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. 징크스 템트리 영상. 일단 이번 판에는 상대가 우르곳 리신, 라칸이라 들어온 게 은근 많아서 유령무희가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, 근데 자야랑 카시오페아가 솔직히 말하면은 상대가 빨아버리면 답이 없기 때문에 일단 크라켄 고정으로 가고 고연포나 유령무희는 상황에 따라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
미쳤다.
가보자.
내가? 어머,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상대 왜 이렇게 대기 까고, 오 뭐야, 음파 날라왔는데? 오 뭐야, 오, 오, 씨, 개꿀. 돌풍 안 가요. 징크스가 돌풍으로 신난다 터지는 효과는 좀 좋긴 한데, 아무래도 징크스는 한방딜보다는 지속딜에 유리하기 때문에, 거기다가 이제 이 폭풍의 결심에 절대 집중 들어서 지속이고, 이거 앞에서 한번 끌어도 될 것 같은데?
잠깐. 제대사 갔다 올랐었는데 좀 죽어주셔야겠어.
경험치 못 먹게, 경험치 못 먹게. 어, 뭐, 아, 못 먹었냐? 아, 먹었네. 아이, 까비. 가자. 아니! 아니, 좀 천천히 좀 써! 내가 각 만들어주지.
어머, 일부러 그랬는데.
<laughs> 억울해!
바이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
아, 끌 수 있을라나, 저 블리츠가. 진짜 못 믿어, 근데. 해줘야 돼, 리치 형. 언제까지 보고만. 끌어! 어, 잠깐만, 이러면은. 변수인데? 이거, 이거 좀 까부는데, 이거 까부는데, 이거 까부는데, 이거 까부는데? 이거 잡아야 되는데? 이거 너무 까부는데? 이거 너무 까부는데?
아, 몰라.
혼내줘야겠는데?
그냥 총이나 쏘자고.
유체화 들고. 제발 먹지마, 치지마. 어, 다 됐어, 됐어. 이러면 됐어. 유치화의 힘이다, 이게. 대포, 대포. 아니, 창을 어디다 날려? 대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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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포. 무한억까? 어, 잠깐만, 이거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? 오케이, 이 정도는 뭐 나 배드다. 어, 교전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은데?
금방 올게. 나 없을 때 죽으면 안 돼.
진정해.
<laughs> 아, 라카님 멍청해요?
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없어.
뽑기 당해버렸죠? 아, 근데 이번 판, 아, 뭔가 조금 이게 리신이나 우르곳이 잘 크면 유령무희도 좋은데 카시가 잘 크면 고연포를 가야 되거든요? 살짝 고연포 생각해볼게요, 이번 판. 고연포에 폭갈 가면 공속이 빠르니까 이번에 빠지기 버프 먹기 때문에 빠지기 공속빌이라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? 그래서 이번 판에는 조금 생각해볼게요, 템트리.
올듯 안
오! 보여주는구나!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기분 나빠?
왜 이렇게 안 죽어?
학살 중
바이바이! 죽여줘! 내꺼? 아, 까비.
처치했습니다.
어, <laughs> 이걸 살아가네? 어, 너무 잘 컸다, 이거. 분명 공일공 시작이었는데 삼일삼. 너무 잘 커버렸죠? 어이! 이거 왜 먹어? 오이! 깡통, 뭐 하는 거야? 캐리가 떴다, 여러분들. 캐리가 떴다, 떴다, 떴다. 떴다, 떴다, 비행기다.
안 만나보셨네.
어, 그렇지. 개꿀. 어우, 선물 상자 가네, 선물 상자. 자, 이번 판 조금 고민해봤는데 일단은 유령무희 올릴게요, 일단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다. 오, 플래시 까비.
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?
끌어줄 수 있나, 불치형? 얘 끌면. 오, 뭐야, 원콤 나네. 왜 이렇게 세? 얘 궁 있잖아. 궁 있어서 안 될 텐데.
뭐 할 차례였더라?
까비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
아, 얘 궁 있어서 싸우질 못하겠다.
이게 잘 안 되네.
어, 잠깐만, 이거 제이스 poking이 겁나 센데? 이러면 해볼만 하겠는데? 아, 근데 내 쪽으로 오냐? 뭔가 이길 것 같은데? 어, 이거 어시 들어왔다. 마나 들어왔다. 개꿀. 이러면 해볼만한데? 어, 진짜 이길만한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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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일로 오세요, 자연님. 어, 야미? 어이구, 야미.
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고마워요. 팀, 상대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던져주네.
잠깐!
다 죽여.
아, 좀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다 죽여. 그래. 어, 까비. 근데 이건 솔직히 끌기 어려웠다. 타워나 부시지. 나 좀 센데, 왜 누군요? 많이 센데. 오, 이걸 끌어?
처치했습니다.
바이바이!
바이바이! 어, 안 맞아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바이바이! <laughs> 잘 끈 징크스의 유체화다? 못 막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카나 어떻게 도망가게? 도망가네? 근데 미안한데 죽었어. 너도 죽었어. 못 도망가, 신난다라.
킬.
<laughs> 어디 도망가? 살려주려고? 그렇다. 엄청 잘 컸다. 오! 뭐야 이거! 오! 너무 쫓아오네. 아 잠깐만, 덫을 잘못 깔았다. 미안하다. 오 뭐야, 우리 팀 텔포. 현상계야? 잘가? <laughs> 빡빡이님 잘가요. <laughs> 화가 나셨네? <laughs> 화나가지고 그냥 궁극기 꽂네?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징크스는 다른 원딜 뭐 케이틀린도 그렇지만 이 삼신기, 근데 이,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. 징크스는 이 코어로 인피나 이런 거 못 갑니다. 이 공속 효율이 좋은 원딜이기 때문에 이 코어로 가면 너무 안 좋아. 그래서 삼 코어로 그냥 얘는 솔직히 말하면 크게 바뀐 게 없죠. 사십 퍼센트로 바뀌었어도. 여기서 이렇게 템 가고 폭풍의 결집이 있다? 절대 집중해? 진짜 딜 미쳤습니다. 원딜 잘하니까 재밌네. 그래 그래 블리치 형 알아서 주는구나. 고맙다. 이거 나한테 카시오페아 궁 쓸 텐데. 어, 알고 있으면서 당했다. 어이구 미안해. 어떻게 딱 말하자마자 쓰냐? 궁풀 쓸 거가 알고 있었는데 반응을 못 해버렸다. 어? 아비 맞았어. 한번 달려가 볼까? 궁 써. 어, 살려줘요. 궁 안 써 근데 자야요? 언제까지 아끼게? 달려! 유체화로 끝까지 따라간다. 끝까지 따라간다. 끝까지 따라간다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오!